안녕하세요. 신현진 세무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사업자 기관별 노무, 회계, 세무, 실무 가이드에 대해서 준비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은 네 번째 시간으로 초보 사장님이 궁금한 사 대 보험 서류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이게 은근히 많이 검색이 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목차를 먼저 살펴보시면 오늘은 사 대 보험 완납증명서, 그리고 가입 내역 확인서, 그다음 납부 내역서에 대해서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사 대 보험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 대 보험 완납증명서는 사업자가 필요한 서류예요. 어떤 때 필요하느냐? 은행이나 공공기관에서 요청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 대 보험 완납증명서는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인 사 대 보험의 체납액이 없고 다 완납했다는 증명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사 대 보험 통합징수 포털 사이트에서 발급 가능한데요. 이 제증명 발급에서 들어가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같이 한번 발급 받아보겠는데요. 어, 사업장으로 로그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제증명 발급, 아까 그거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완납증명서, 우리는 완납증명서를 발급받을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사 대 보험 전부를 나오게 하려면 사 대 보험 탭이 있어요. 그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프린트 발급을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실제로 받아봤는데요. 이렇게 사 대 보험 완납증명서라고 돼 있고 사 대 보험이 모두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징수이해를 제외하고 체납액이 없음을 확인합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이거 내용 많이 보지 않으셨어요? 우리 평소에 국세 완납증명서 이거, 그 다음 지방세 완납증명서 요거 할 때도 이런 내용이 있었죠. 요즘에 이 서류가 많이 지원, 각종 지원금 때문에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 두 번째는 사 대 보험 가입자 가입 내역 확인서를 살펴볼 건데요. 이건 보통 직원이 필요한 서류예요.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세무사 사무실에 요청해서 이렇게 뗐는데 이제는 직원이 직접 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이 금융권의 대출을 받을 때나 아니면은 어디 이직하고 나서 아, 여기에 다녔었다 이런 거를 증거를 제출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인 사 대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내역을 확인하는 서류고요. 사 대 보험 정보연계센터, 이건 좀 사이트가 달라요. 정보연계센터에서 발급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 사이트에서 증명서 발급, 여기로 들어가면 발급받을 수 있는데 경로를 한번 알려드리면은 이렇게 개인 비회원 로그인을 누르고 주민번호 입력하고 공인인증서를 누르고 인증을 하고 그 다음에 증명서 발급, 여기서 증명서 신청 발급을 누릅니다.
그리고 발급과 관련한 사항들을 많이 확인을 하고 확인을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확인자란에 근무 중인 확인자란, 그 다음에 근무 중인 사업자란에 기입하는 란이 있어요. 거기에다 신청, 기입을 한 다음에 신청 버튼을 누릅니다. 그렇게 해서 출력 버튼을 누르면 완성이 되는데요. 제가 직접 발급 받아봤는데 이렇게 가입자 가입 내역 확인서고요. 음, 이렇게 국민연금, 건강보험, 산재보험, 고용보험, 뭐 언제 자격을 취득했다, 사업장은 어디다, 이런 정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대보험 납부 확인서, 납부를 했다는 확인서죠. 이거는 세무사 사무실에서 많이 요청을 하는데요. 언제 쓰느냐? 개인 사업자들이 소득세 신고할 때랑 법인 사업자들의 법인세 신고할 때 그 결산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 역시 사대보험, 사회보험 징수 포털 사이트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똑같이 제증명 발급, 근데 경로를 살펴보면은 사업장으로 로그인하고 제증명 발급은 똑같이 누르는데 여기서 납부 확인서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서 옵션이 있어요. 여기서 옵션에서 사용자 부담금 납입 확인서, 월별 납부 확인서, 그다음 연도별 납부 확인서가 있는데 이 세 개 중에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프린트 발급을 누르면 됩니다. 이 사대보험 납부 확인서는 최근에 좀 편리해진 게 홈택스에서도 발급이 가능해졌습니다. 그 사대보험 납부 확인서, 그래서 이렇게 연금보험, 건강보험, 고용산재보험 합산 이렇게 각각 뗄 수도 있고 합산해서 뗄 수도 있는데요. 저는 실제로 이제 국민연금에 대해서 한번 발급받아 봤어요. 그래가지고 국민연금에 대해서 연도별로 선택을 해서 월별이 아니라 연도별로 선택해서 이렇게 총액으로 나왔어요. 연간 납부 총액으로 나왔고 필요경비 확인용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대보험 납부 확인서를 발급받았습니다. 건강보험이나 고용산재보험도 각각 이런 식으로 납부 확인서를 확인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대보험 줄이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두루누리 사회보험료를 신청을 하시면 좋아요. 소규모 사업장의 국민연금과 고용보험 이 두 가지를 절감을 할 수가 있어요. 국민연금, 고용보험 두 가지를 절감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 일자리 안정자금을 신청하면은 일자리 안정자금도 받잖아요. 근데 건강보험료, 건강보험료까지 절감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거 실무상은 되게 많이 중요한 팁인데요. 사대 보험료는 꼭 자동이체를 신청을 해라. 그래서 두루누리 등 지원금이 사대 보험료가 연체가 되면은 지원이 안 돼요. 원래 두루누리는 어, 잘 사대 보험 잘 내면은 그 다음 달에 지원을 해주거든요. 근데 연체되지 않아서 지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실무하다 보면 진짜 저희가 꼼꼼하게 다 챙겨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어, 왜 지원이 안 되고 계시지 하면은 사대 보험료를 깜빡깜빡 하루 늦게 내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꼭 사대 보험료 자동이체 신청을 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초보 사장님이 알아야 되는 사대보험 서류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